2월 17일 조선해운 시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HS대엔진 매각 이슈건도 있고 또 주요 해외 선사들의 4분기 실적 발표, 또 1분기 가이던스와 같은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었는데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이러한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트레이드윈즈나 다른 조선해운 유료기사를 구독하는 비용만 하더라도 멤버십 비용을 크게 초과하는데, 멤버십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이 불필요한 기사가 아닌 실제 조선해운 관련된 기사만 발췌해서 볼 수 있는 만큼 이 조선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시간 대비 효율을 높여주는 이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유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제 먼저 보시는 건 그 탱커 운임을 합쳐놓은 차트인데요. 이 보라색이 LR2 운임이고 여기 이제 초록색이 MR 탱커 운임입니다. 최근 이 운임이 상승하는 이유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유공장 가동 증가율에 따른 탱커 수요가 증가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에 더해서 하나 더 추가해보면 바로 이제 이 차트의 내용도 중요할 텐데요. 바로 이제 항해 거리가 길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차트는 러시아의 원유의 운항거리가 길어졌다는 걸 강조하는 차트이지만 이 러시아발 나비 효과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 운항 항로는 이제 더 멀어지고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 중국의 교통 혼잡 지수 역시 전년 대비 무려 50%가 늘어났고 또 항공 편수도 이제 크게 늘어난 만큼 이러한 연료에 대한 수요가 꾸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더 강세를 보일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특히 이제 어제 사우디아라비아 장관도 이 수요 증가의 초기 신호만 보고 이 원유 생산량을 늘릴 수 없다고 한 만큼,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현재 중국의 reopening을 보고도 최대한 이제 감산을 유지하겠다는 뜻으로 이제 해석하는 게 맞겠죠. 따라서 최근 러시아나 오펙 플러스의 감산 기조가 이제 크게 바뀌지 않는 상황에서 꾸역꾸역 수요가 늘어난다면 탱커 운임은 계속해서 견고한 수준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이제 스콜피오 탱커스 이제 벅비의 말이 맞는 것이죠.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중국의 향후 2년간 조강 생산량 전망이 발표됐는데요. 여기 이제 왼쪽부터가 이제 검정색이 2021년이고요. 오른쪽으로 2024년까지 이제 대략적인 생산량 추이를 예상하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제 올해는 그 하반기부터 거의 2년간의 생산량을 넘어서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벌크선 같은 경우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이 진짜라는 얘기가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것이죠. 물론 이제 중국의 조강 생산량이 늘어나는 건 좋지만 이제 무조건 긍정적으로만은 볼 수는 없는데요. 근데 그 이유는 일전에 한번 설명해드린 이 중국의 철강 생산 방식 때문입니다. 현재 중국은 전기로 방식으로 철강을 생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로 방식은 이 철광석과 석탄을 용광로에 넣고 열을 가해서 쇳물을 뽑아내는 공정인데, 제 단점으로는 이 탄소 배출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안으로 전기로 방식이 각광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전기로 방식은 이 철 스크랩을 이용해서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철 같은 걸 재활용해서 다시 생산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고로보다는 이 탄소 배출이 덜합니다. 이걸 이해한 상태에서 이 차트를 보시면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80% 이상 전기로 방식으로 철강을 생산하지만 여기 이제 중국은 20%가 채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중국이 이 방식으로 이제 철강 생산량을 늘리기로 결정하면서 일각에서는 이거 앞으로 이제 중국이 철광석 생산량을 더 늘리기보다도 이제 오래된 연식의 건물들을 부술 때, 그러니까 이제 철거할 때 나오는 철을 생산해서, 그러니까 재활용해서 생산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철을 자체적으로 조달해서 생산하는 거고, 이 조강 생산량은 늘어나지만 이 철광석 수입량은 이제 늘어나지 않는 딜레마에 빠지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크게 이제 개의치 않아도 되겠지만, 이제 벌크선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분들 같은 경우 만약 중국의 철광석과 석탄의 수입량이 이제 앞으로도 크게 증가하지 않으면 시장 반등이 크게 지속되기 어려운 만큼 이제 이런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